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미래와 신학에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자, 성경이 무너지면 신앙이 무너집니다. 왜 신앙이 무너지고 왜 성경이 무너지느냐? 신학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신학은 theology라고 합니다. 이 theology라는 말은 두 단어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헬라어 테오스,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로기아, 이건 헬라어로 담론한다, 토론한다 그런 뜻을 담고 있다고 그래요. 이것이 합쳐져 가지고 theology라는 단어가 탄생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풀어서 해석을 하면 하나님에 대하여 토론한다. 하나님에 대하여 연구하는 학문이 신학이라는 학문이죠. 성경은 눈 씻고 쳐다봐도 신학이라는 단어 자체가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나 신학은 분명히 필수적인 요소가 됩니다. 원래 신학이라는 단어는 이방 학문에서 시작된 단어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100년이 지나서야 신학이라는 단어를 교회 안에서 쓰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필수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알다시피 교회 생활을 한다든지 성경을 읽는다든지 신앙의 생활을 할 적에 어떤 걸 결정하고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 많은 일들이 생겨요. 즉 옳고 그름을 분별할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것을 기준 잡아주는 역할을 신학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이라는 말을 쓰지 않다 할지라도 모든 신앙인들은 신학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을 문서로 남길 적에 그 당시 초대교회의 골칫덩어리가 뭐냐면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었어요. 오늘날 한국교회 신천지 같이 골칫덩어리. 많은 사람들이 미혹돼서 영지주의에 빠져가지고 잘못된 신앙의 길을 걷는 거예요. 이것을 붙잡아 줘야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기준이 있어야 이단 신앙과 정통 신앙이라는 게 구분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걸 구분시키게 하는 것이 신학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 몇 가지 기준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 예수님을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는 이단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 무슨 말이냐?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은 좀 악하고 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육보다는 영을 이렇게 숭배하는 생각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은 조금 하등한 것이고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는 좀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이것이 신앙에 들어왔어요, 어느 날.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오신 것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무슨야? 예수님이 그러면 우리처럼 똥 쌌냐? 예수님이 우리처럼 오줌 싸고 예수님이 식사하실 때 밥 안 먹었으면 배고프고 그게 말이 되냐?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분은 우리하고 달라. 그래서 그분이 입고 오신 이 육체는 우리 눈에는 육체로 보였지만 실제는 육체가 아니야.
그럴듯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에 미혹되어 빠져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거짓 교사들 때문에. 근데 문제는 그것으로 중단된 게 아니고 끝나는 게 아니고 엉뚱한 방향으로 이것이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무슨 말이냐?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육체가 찢기고 고통받고 죽으셨는데 그 육체도 그러면 거짓이네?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가 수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무서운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것이 굉장히 세력을 얻어가지고 초대교회를 괴롭히는 이단이 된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적그리스도 가짜다. 이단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런 기준점을 제시하는 역할이 뭐냐면 신학이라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따져주는 거. 마귀는 이 신학을 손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서구 사회가, 서구 교회가 무너져 내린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성경을 안 믿게 된 거예요. 교회가. 교회가 성경을 읽는데 이것은 글일 뿐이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안 믿는 신학자들이 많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배출된 신학생들이 목회를 하면서 성경을 안 믿는 목회자가 신학교에서 양산되게 된 거예요. 뭐 때문에? 신학이 병들어 버렸기 때문에. 어느 공장에서 물건이 계속 나오는데 불량품이 나와요. 재료가 아무리 바꿔봐도 물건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 이유가 뭐냐? 그 물건을 찍어내는 기계가 망가져버린 거예요. 기계를 바꾸기 전에는 아무리 노력을 하고 힘써도 제대로 된 물건이 나올 수 없듯이 신학이 무너져 내려버리고 망해버리면, 변질돼버리면 사탄이 신학을 공격해가지고 신학자를 공격하고 신학생들을 공격하고 신학교를 공격해서 변질시켜버리면 거기서 배출된 모든 신학생들이 영적으로 병들어 소경되어 나오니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꼴이 되니 교회는 저절로 망해버리고 만다, 그런 뜻이에요. 서구의 교회들이 특별히 구라파, 영국, 프랑스, 독일 등등 쟁쟁한 나라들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고 동성애 합법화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들이 침묵했던 이유는 신학이 병들었기 때문이에요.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서지 않은 거예요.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기준을 제시한 게 어떤 역할을 누가 했냐? 신학이 그 역할을 했다 이 말이에요. 신학이. 그러니까 그 신학에 물들어버린 서구 교회가 동성애와 포괄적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강 건너 불로 여기고 약자를 오히려 보호해준다는 명분으로 침묵하는 결과 독일 교회는 무너져 내리고 있고 영국 교회가 무너져 내리고 미국 서구 교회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으나 결정타는 나는 그것이라고 봐요. 거꾸로 한국 교회가 이만큼 썩었니 목회자가 타락했니 어찌니 해도 한국 교회가 이만큼 버티고 있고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애를 막아서는 데 있어서 한 목소리를 내는 이유는 무엇이냐? 신학이 그나마 잘 돼 있기 때문이에요. 한국 교회는 그나마 어떤 신학, 소위 말하는 보수 신학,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100% 믿는 목사와 성도들이 아직도 한국교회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고 안 살고는 두 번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감히 어떻게 훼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함부로 해석하냐고 하는 근본주의적 신학들이 아직도 한국교회의 99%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아직도 한국교회를 이렇게 심하게 흔들어 댐에도 불구하고 견딜 수 있는 힘은 거기서 나오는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것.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서구 교회는 자유주의 신학에 무너졌어요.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게 뭐냐? 말은 그럴듯하잖아요. 제가 자주 이야기했지만 마귀는 용어의 선수예요. 말을 그럴듯하게 해가지고 사람을 넘어뜨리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도 말을 기가 막히게 했거든요. 그래서 선악과에 넘어진 거죠. 포괄적 차별금지법, 차별하지 말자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그 법의 실체는 그렇지 않잖아요. 건강가정개정법, 건강한 가정을 만들자고 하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그 내용에는 동성애를 옹호하는 동성애 가정을 만들려고 하는 흉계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항상 말은 그럴듯했어요. 마귀는. 자유주의 신학도 그럴듯하지요. 그런데 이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는 세상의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니까 먹히지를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진화론자에게 창조를 이야기하면 안 받아들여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선포를 하면 진화론에 빠진 학자 사람들은 그 말씀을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다가 자유주의 신학이 탄생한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이냐? 그들이 싫어할 말은 하지 말자. 그러니까 성경에 말하는 기적, 예수님 물 위를 걸었다. 이거 안 믿거든요, 사람들이. 이 말은 빼버리는 거예요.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했다. 그거 빼버리는 거예요. 그 대신 진화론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화 신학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타협하기 시작하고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성경을 난도질해가지고 영적인 것이나 구원이나 십자가나 부활이나 천국이나 지옥도 다 빼버리고 뭔만 남았냐 그러면 윤리와 도덕만 남은 거예요. 그것도 제대로 못 살면서. 그래서 예수님은 지극히 인간 예수를 선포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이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그 결과 교회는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성과 능력이 사라진 메시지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누가 회개합니까? 하나님의 초월성과 하나님의 계시성과 하나님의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 현재성을 선포하지 않는 복음이 무슨 능력이 있겠냐고요. 윤리적 예수만 가르치는데, 윤리로 따지면 공자가 더 앞장섰는데, 부처가 더 앞서 있는데 꼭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것이 자유주의 신학이에요. 쉽게 말하면. 마귀가 이 자유주의 신학을 가져다가 성경을 난도질해가지고, 그래서 서구 사회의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의 많은 숫자가, 내가 다라고는 말 못해. 그만큼 그래도 견디고 있는 소수가 있을 테니까. 그러나 대다수의 교회와 신학자들이 자유주의 신학에 물들어가지고 성경을 믿지 않아요. 그 결과 지난번에 말한 것처럼 영국의 목사 3분의 1은 부활을 믿지 않게 됐어요. 부활을 안 믿는 목사가 부활을 설교하고 있으니 그 설교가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냐고요. 영국의 목회자 4분의 1은 십자가의 사건을 부정했어요. 영국의 목회자 2분의 1은 예수님으로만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그 믿음을 버렸어요. 즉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영국의 목사들 둘 중에 하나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런 결과가, 이런 있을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결과가 이렇게 일어나게 되었느냐? 그것은 신학이 무너져가지고 신학교가 병들어가지고 거기서 신학생들이 망가져서 나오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은 목회자와 성도들이 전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그런 비참한 형국이 돼버리고 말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에게 만남이 중요한데 제가 감히 내가 돌 맞을 각오하고 이야기하는 것인데 마지막 때에 목사를 잘 만나야 돼요. 의사 잘못 만나면 죽어요. 살로 걸어가서 들어갔다가 송장돼서 나오는 거야. 의사 잘못 만나면. 근데 그 의사가 자격증이 없는 의사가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멀쩡한 대학을 나왔고 의사 자격증이 있지만 사람을 죽일 수가 있어요. 멀쩡한 신학을 했지만 영혼을 죽이는 목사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다 별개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것을 분별하는 그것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이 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감히 말합니다. 여기서 자유주의 신학의 가장 핵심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인간의 산물이라는 주장이죠. 자, 그래서 성경에서 동성애를 죄악시하는 이 성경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아니고 인간이 기록한 이론인 거야. 그러니까 안 지켜도 돼. 이들의 주장이에요. 서구 사회는 무너졌어요. 교회가 무너졌으니까. 교회가 왜 무너졌냐? 성경을 안 믿으니까 교회가 무너진 거예요. 성경을 왜 이렇게 난도질하고 안 믿게 됐냐? 신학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는 거예요. 신학 때문에. 근데 한국의 신학이 무너져 내리고 있어요. 감히 말하는데. 옛날 신학교가 아니야. 사명감이 없어져가. 기도하지를 않아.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100% 믿어야 되는데 그렇게 믿지 않는 신학자와 신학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교육의 문제예요. 신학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에요. 만난 사람이 가는 길이 신학이에요. 지금 한국 교회의 상황은 누가 성경 공부를 하다가 노아의 방주가 사실이겠습니까? 그냥 써놓은 이야기지. 그렇게 이야기하면 다른 성경 공부한 사람이 막 때려 죽이듯이 쳐다본다고. 뭐 저런 인간이 있나. 그런 분위기잖아요. 한국 교회는. 그래서 안 믿어져도 안 믿어진다고 말을 못해. 주눅 들어가지고. 나는 이게 좋다고 봐. 그래서 그 사람이 나중에 믿음 갖게 되는 거예요. 성령 받고. 그렇잖아요? 응? 근데 서구교회는 그렇지 않아. 성경 공부를 하면 100% 거의 99% 노아의 방주는 역사적 사실이 아니야. 그들은. 왜 그렇게 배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그렇게 써 있지만 이건 옛날 이야기고 누가 조작해서 성경에 쓰여진 이야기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러니까 동성애도 옛날의 이야기야. 지금 지킬 필요가 없어. 이렇게 해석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이 나타나면 서구 사회에서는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무너진 거죠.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서구 사회는 복음의 능력을 버리고 성경의 능력을 버리고 교회가 쇠퇴 일로를 걷고 있고 무너져가고 추락하고 있는 서구 교회는 다시 일으킬 수 있는 힘이 상실되게 있는 거예요. 반면 우리나라는 교단과 교파나 여러 가지를 초월하여 동성애나 포괄적 차별금지 그러면 하나로 딱 뭉치는 힘이 어디서 있느냐? 성경을 믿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믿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근본적인 보수 신학이 아직도 한국교회에 꽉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라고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우리 한국교회가 60년대, 70년대 그들이 치열하게 싸워내서 이 보수 신학을 지켜내지 않았다면, 자유주의 신학을 받아들였다면 오늘 우리는, 저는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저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뭔가를 하시기 위한 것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이 신학으로 한국교회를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근데 마귀가 이것을 공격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타협하고 무너져 내리면 우리 미래 사회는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우리나라 교회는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와 마지막 때의 사명을 위하여 성경을 부정하고 동성애를 옹호하는 자유주의 퀴어 신학을 부정하는 교회와 신학자가 아직도 건재하기 때문에, 아직도 다수가 되기 때문에 감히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함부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을 했다가는 이단으로 그대로 낙인 찍어가지고 쫓아내버리기 때문에 한국교회를 그만큼 지켜낼 수 있는 힘이 거기에서 생겨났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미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합법화로 큰 수난의 길을 겪고 있고 영적으로 탈진해버린 서구의 소수 남아있는 깨어있는 성도들, 타협한 자들은 그런 고민조차도 없는 것이고, 깨어있는 소수의 피눈물 흘리고 있는 서구 교회에 숨겨진 성도들은, 깨어있는 성도들의 일부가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주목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무엇이냐? 여러분들은 우리와 같은 전철을 밟지 말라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염려하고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신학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신학교를 지켜야 하고 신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신학 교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후원하고 감시하고 중보하고 협조하면서 우리나라 한국교회의 교회들이 건강한 신학 위에 하나님을 올곧게 믿고 말씀을 말씀대로 믿는 이 근본적인 제대로 된 신학이 뿌리에 깊이 내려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그러면 다시 일어날 수 있지만 이것이 뽑혀져 버리고 이것이 무너지는 한 한국교회는 미래는 없다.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깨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염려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한국교회를 지켜내는 영적 파수꾼이 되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학을 지키고 사수하는 것이 미래 교회와 성경과 우리의 후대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마귀의 음모를 알게 하시고 마지막 때에 사탄이 신학을 가지고 교회와 성도들과 신앙들을 어떻게 흐트리고 있는지 똑똑히 보게 하시고 깨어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와 신학을 지켜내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